울산에서 지난 2006년부터 재개발 사업이 시작된 후 처음으로 중구 복산동에서 이달 말 철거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주민 약 500여 명이 재개발 사업에 비리가 있다며 여전히 이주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탐사기획 돌직구 설태주 기자입니다.
1,300여 가구로 구성된 중구 복산동 재개발 구역입니다. 흉물스럽게 방치되고 무너진 빈집들 사이로 주민들이 띄엄띄엄 살고 있습니다.
끝까지 있어 보는 거지 뭐. 갈 데도 없고.
조합에서 제시한 보상 감정 가격이 턱없이 적다는 것입니다.
서를 가져오셔가지고 이거하고 비교.
보상금을 아주 낮게 책정됐기 때문에 여기서 나가서 땅을 재구매하려면 이런 주택도 이사할 만한 적이 없었어요.
이게 농담이에요.
재개발을 반대하는 비상대책위는 조합 측이 조합원 서명을 위조하고 인감증명서를 변조했다고 주장합니다. 경찰 수사 결과 이 같은 주장은 일부 사실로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내가 안 했는데 불구하고 이게 이렇게 들어갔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다.
검찰이 수사에 나섰지만 조합장은 중앙 간부에게, 중앙 간부는 말단 여직원에게 책임을 넘겼고 이 여직원이 갑자기 목숨을 끊으면서 무혐의로 결론났습니다.
철거도 지금 하고 있고 해서 이게 이슈화 되는 게 뭐 좋은 것도 아니고.
도로 정비나 공공기관 기부 체납 등을 위해 그동안 재개발 사업을 추진해온 중구청은 주민들이 알아서 할 일이라며 사실상 관리 감독에 손을 놓고 있습니다. 각종 비리 의혹 속에 원주민을 내쫓는 주택 재개발 사업, 누구를 위한 것인지 주민들은 묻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설태주입니다.